안녕하세요. 저는 한민옥 변호사라고 합니다. 오늘도 누수와 관련해서 정보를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실제 누수 사고가 발생했을 때 많이 물어보시는 상황을 중심으로 아주 구체적으로 예시를 들어서 답변을 드릴게요. 어, 문의자는 편의상 김씨라고 할게요. 김씨는 이백일 호에 살고 있는데 안타깝게도 배상책임보험 등의 보험이 없은 상태로 어, 이백일 호 배관 어딘가에 고장이 나서 밑에 있는 백일 호에서 누수가 발생한 거예요. 백일 호 소유자는 권씨라고 할게요. 권씨는 김씨한테 누수로 인한 각종 손해배상 비용을 달라고 합니다. 오늘은 각 항목별로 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를 같이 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누수탐지비입니다. 이건 제가 법리적으로 궁금해서 많이 찾아보고 연구도 해봤는데요. 명확한 판례는 없지만 위층에서 주는 게 맞다고 이렇게 결론을 내려봅니다. 이건 제 개인적인 견해긴 한데요. 법리적으로는 조금 애매해요. 법리적으로 설명드리는 건 정말 어려운데 설명을 드리자면 결국 아래층은 위층한테 손해배상을 해달라는 거고, 여기서 손해란 윗집의 누수로 인해 생긴 손해잖아요. 그런데 누수 탐지 비용은 누수가 이백일 호에서 발생한 건지 이백이 호에서 발생한 건지를 확정하기 위한 거라서 이백일 호와는 정확하게는 상관성이 없는 그런 비용일 수도 있는 거예요. 이건 제가 손해배상 이론을 최대한 쉽게 설명해 드린 건데 더 쉽게 설명드리긴 어려울 것 같아서 여기까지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나 누수탐지비가 인테리어 공사 비용에 비해서 그렇게 크게 드는 것은 아니라서 실무상 그렇게 크게 쟁점화되진 않고요. 어쨌든 누수탐지 비용도 이백일 호가 물어주는 게 맞다고 정리하고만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는 수리비용입니다. 수리비용은 당연히 주는 게 맞습니다. 다만 수리비용이 얼마 드느냐와 관련해서 견적서를 이제 윗집 견적서를 쓸 것인지 아니면 아랫집 견적서를 쓸 것인지 관련해서 문제가 있는데 이건 제 다른 영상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로 위자료입니다. 위자료는 아주 높은 확률로 못 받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기본적으로 누수는 우리 집이라는 그런 물건에 손해가 발생한 거죠. 사람이 다치거나 죽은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물건에 대한 손해가 있는 경우에는 위자료 인정이 잘 되지 않습니다. 다만 이제 예외가 있는데요. 수원지방법원 평택지원 판결을 보시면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피고 삼 차례에 걸친 누수로 인하여 대규모의 피해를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원고가 손해액의 일부만 공탁하는 등 미온적으로 대응한 점, 피해자가 피해 물품을 정리하기 위하여 직원을 고용해야 했던 점, 결국 피해자가 췌장암에 걸리게 된 점, 이런 점을 고려해서 어, 누수로 인한 위자료 삼천만 원을 이렇게 인정한 판례가 있는데요. 결국 이제 윗집에서 진짜 배상도 안 해주려고 하고 질질 끌고 판사님이 아무리 봐도 얘는 나쁜 놈이네 싶으면은 위자료를 인정을 해줍니다.
물건에 대한 손해이긴 하지만 그 물건이 내가 살고 있는 집인데 거기서 이제 곰팡이 피고 냄새나고 그러면은 거주 환경이 너무 침해당하고 또 인간의 존엄성도 침해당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윗집에서 너무 오랫동안 대응을 안 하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방치해서 보수공사를 오랫동안 못하게 되는 그런 특별한 사정이 있는 경우에는 어, 위자료를 인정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로는 임대손실인데요. 제가 실제로 이제 상담을 많이 해드린 그런 케이스인데, 자, 백일 호에서 이렇게 주장하는 거예요. 야, 이백일 호, 어, 너네 집에서 누수 없었으면 내가 몇 개월간 임차인 받아가지고 월세 받을 수 있었는데 못 받았어. 그 월세 내놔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려면 이제 백일 호에서 아, 내가 진짜로 그 누수 생긴 기간에 이제 임차인이 있어서 월세를 원래 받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백일 호에서 누수가 생겨서 그 임차인이 짐 싸서 나갔다라는 그런 정도로 입증을 해야 됩니다. 그냥 막연히 아, 내가 그동안에 뭐 월세 받을 수 있었는데 라고 이제 일종의 어떤 가능성이나 희망으로 이제 손해배상액이 인정이 되는 건 아니고요. 실제로 누가 봐도 아, 진짜 이거 누수 때문에 임차인이 뛰쳐나가서 진짜 이 백일 호에서 월세를 못 받았구나 라고 하는 게 인정이 돼야 돼요. 이건 왜 그러냐면 누수 손해배상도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결국은 이제 손해배상이잖아요. 여기서의 손해는 진짜로 이제 발생할 게 너무나 확실하거나 정말 확실되는 그런 손해를 의미하기 때문에 막연히 아, 나 이 월세 받을 수 있었는데 그거 내놔 라고 해가지고는 받기가 힘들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자, 오늘은 아랫집에서 이제 누수가 발생했을 때 손해배상 해달라는 그 항목들에 대해서 세세하게 살펴봤는데요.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아무래도 우리나라 아파트나 빌라들이 전반적으로 노후화된 것들이 많아서 그런지 어, 아파트를 사서 이사 와봤더니 우리 집에서 갑자기 누수가 발생해서 밑에 집에서 올라온다. 그러면 이거를 이제 내 돈으로 물어줘야 되냐, 아니면은 나한테 집한 그 매도인한테 물어줘야 되냐 하는 질문을 정말 많이 하세요. 이건 이제 결국에는 그 매도인한테 하자담보 책임이라는 걸 물을 수 있냐라는 그런 뜻인데요. 오늘은 제가 이와 관련해서 하급심 판례들을 분석한 결과를 말씀드릴게요. 일단 위에서 말씀드린 하자담보 책임에서의 하자는 말 그대로 집이 쓰러져 내리고 있어서 어, 누가 봐도 도저히 저 집에선 살 수 없다, 그렇게 판단하는 정도의 하자를 의미한다고 판례는 이제 보고 있고요. 그럼 그 판단 시점은 언제냐면 보통 잔금 치르고 이사하는 그 시점이라고 이해하시면 편합니다. 그런데 잔금 치르고 이사할 당시에는 그 아파트가 별 이상이 없었는데 조금 살다 보니까 누수가 발생했어요. 그래서 내 돈 들여서 내가 살고 있는 집도 수리해야 되고 밑에 집에서 발생한 누수 문제도 내 돈 들여서 해결해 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온 거예요. 그럼 이런 경우에 매도인한테 누수 문제를 이유로 하자담보 책임을 물어서 내가 집에 들인 돈이랑 밑에 집에 줘야 될 돈을 달라고 할 수 있느냐의 문제가 발생하는데, 판례는 연식이 있는 아파트의 경우는 안 된다고 해요.
자, 내가 이사와서 딱 이 집을 봤는데 연식은 있지만 크게 무너진 것도 없고 화장실 변기물도 잘 내려간다? 그럼 크게 이제 하자가 없다고 보는 거죠. 그런데 조금 있다가 누수가 발생했다? 근데 그 아파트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연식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럼 보통 누수가 배관이 노후화되고 그래서 이제 발생하는 경우가 크잖아요. 그래서 판례는 이렇게 판단하는 겁니다. 자, 네가 들어와서 딱 봤을 때 그 집에 크게 문제 없었지. 근데 누수는 말이야, 특별히 그 네가 산 사백일 호의 하자 문제 때문이라기보다는 그 아파트가 세월을 정통으로 맞아서 그런 거야. 근데 너는 그 아파트 오래된 거 알고서 그 가격이 이렇게 싼 게 산 거 아니야? 그러니까 네가 구축 아파트 사서 들어갔으니까 노후화에 따른 누수 정도는 네가 감당해야 돼인 거예요. 더 쉽게 말하면 내가 산 그 사백일 호의 하자가 아니라 그냥 그 사백일 호가 속해 있는 아파트 전체가 노후화됐기 때문에 그 누수가 발생한 거라서 이 경우에는 하자담보 책임을 묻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단순히 내가 그 사백일 호를 문제없는 물건인 줄 알고 샀는데 거기서 살다 보니까 누수가 발생했다라고 하면 이렇게 연식 있는 아파트의 경우에는 매도인한테 하자담보 책임을 묻기가 어렵습니다. 실제로 이제 중앙지방법원 판례를 보면요. 자, 아파트가 이제 사용 승인 이후 약 십사 년이 지났고 또 건물 노후화에 따라서 그 해당 물건이 아니라 다른 호수에서도 누수가 발생하고 있는 점, 그리고 이천십팔 년 처음 발생하긴 했지만 보일러 교체 이후 한 번도 발생하지 않았고, 그리고 보통 건축물의 내부적 원인에 따른 누수는 그 특성상 내부의 배관이나 욕실 벽체 등의 그런 누수 원인이 현실화에 존재하고 있으면 바로 나타날 수밖에 없는데 잔금일자에도 누수가 없었으므로 소유권 이전 당시 그런 누수 원인인 하자가 현실화에 존재하고 있다가 뒤늦게 발현됐다고 보기는 어렵다라고 하고 있는데, 즉 매매 계약 당시나 입주 시에도 그 아파트의 누수 원인이 있었다고 보기 어렵고 오히려 아파트 노후화에 따른 측면이 더 크다고 보는 거예요. 그런데 이와 반대로 새 아파트라고 해봅시다. 그리고 지은 지 얼마 안 됐고, 그런데 내가 이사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누수가 생긴 거예요. 그리고 이제 밑에 집이랑 얘기도 해보니까 밑에 집도 기존에 이제 우리 집에서 누수가 있어서 우리 집을 판 매도인이랑 여러 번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럼 이런 사정이 있는 경우에는 아까랑 달리 매도인한테 하자담보 책임을 묻기가 훨씬 수월하겠죠. 노후돼서 그런 건 아니니까 건물 전체에 누수가 있는 것도 아닐 테고 아마 우리 집인 사백일 호만 유독 누수가 발생하는 것일 거고, 내가 잔금 치르고 들어올 당시 우리 집을 판 매도인도 아, 이 사람한테 우리 집 팔고 나갔는데 매수인이 누수 문제 생긴다고 나한테 하자담보 책임 물어달라고 할 수도 있겠다라고 충분히 생각할 수도 있었겠죠. 그래서 자, 이렇게 두 사례를 비교해보니까 어떠세요? 제가 누수 손해배상 사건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런 하자담보 책임 질문도 많이 받는데, 누수란 게 이제 노후화에 따라서 발생하는 확률도 크다 보니까 일단 내가 산 아파트가 오래된 아파트인데 누수가 발생했다라고 하면 다른 옆집에 누수가 발생하진 않았는지, 그 전에 이 집에서 누수가 발생한 적은 없는지 등을 살피셔서 매도인한테 하자담보 책임을 청구하셔야 하고요. 만약 지은 지 얼마 안 된 신축인데 누수가 발생했다라고 하면 어, 내가 하자담보 책임 인정을 받을 가능성이 높구나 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누수와 관련해서 계약금 문제도 이제 많이 발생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다음에는 계약금과 관련해서 실무에서 또 많이 물어보시는 걸 정리해서 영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